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좀 심심하니까 제가 어떻게 <laughs> 살아왔는지 아마 참고가 될 거예요. 예, 국비교육 받고 취직해서 칠, 팔 년째 어떻게 살고 있나 얘기 한번 해볼게요. 일단 국비교육 받습니다. 이때 검은 볼펜으로 할게요. 국비교육 한 대충 육 개월 받았어요. 처음에 이때. 예, 국비 육 개월 정도 받고 그 다음에 이제 한 두 달 정도 일본으로 넘어가기까지 시간이 있었거든요. 그때 이제 그 오, 오씨제이피였나? 그 오라클에서 주는 자바 자격증이 있었어요. 그냥 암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. 그 기출 문제가 인터넷에 나와 있어가지고 예, 다운받아서 그냥 암기만 하면 되는 그런 문제를 풀었습니다. 그리고 나서 이제 일본에 취직을 하죠. 이때 월급이 이십이만 원인가 이십이만 오천 원인가 그랬을 거예요. 저 옛날에 영상에서 말 한번 했었는데 까먹었네요. 제가 이십이만 오천 원 정도 나옵니다. 예. 그리고 이제 그 일본 회사에서 처음에는 일을 바로 못 들어갔죠. 한 두 달 정도는 그 사내 교육이라든지 이것저것 하다가 이제 복사만 하는 일을 했었죠. 그러니까 안 되겠다 싶어서 그 처음에 자격증을 땄어요. 무슨 자격증을 땄느냐? 아이티 패스포트. 음, 글씨가 잘 안 보이네. 아이티 패스포트. 이 아이티 패스포트가 솔직히 취직하는데 별 도움 안 돼요. 그리고 회사에서도 이거 땄다고 해서 뭐 성과금이라든지 아무 뭐 그 돈을 주는 것도 아니에요. 가점도 없어요. 근데 저희들이 그 국비교육으로 왔다고 하면은 아이티도 배운 지 얼마 안 됐고 일본어를 또 그, 그걸 또 일본어로 이해를 해야 되잖아요. 근데 아이티 패스포트면은 그 얕고 넓게 일본어로 웬만한 건 다 이렇게 커버를 쳐줘요. 그 프로그래밍이다, 데이터베이스다, 그 다음에 뭐 프로젝트를 진행할 때 어떻게 어떻게 한다 이런 식으로 배워놓으면 좋아요. 그리고 솔직히 처음에 일본 갔을 때 대단한 일 하는 거 아니니까 예, 시, 그 시간 날 때 조금씩 해놓으면 좋거든요. 시험이 한 달에 한두 번씩 매달 있고 응시료가 삼, 사천 원 정도 할 거예요. 지금 어떤지 모르겠지만 몇천 원 정도밖에 안 하고. 그리고 음, 또 뭐 했더라? 아, 그 정도 있어요. 아무튼 간에. 예, 어렵지 않고 응시료가 싸고 자주 볼 수 있고 그런 게 있어요. 땄죠? 그리고 나서 이제 또 토익을 봅니다. 아, 물론 이거 땄다고 해서 월급이 오르진 않아요. 토익도 다시 땄어요. 그 토익이 두, 두, 이 년 지나면 점수가 시, 그 실효가 되니까 다시 땄어요. 예, 토익은 일본에서 한 두 번 봤습니다. 그, 예, 점수는 아, 생각보다 좀 잘 나왔어요. 일본 토익이 한국 토익보다 점수가 잘 나오더라고요. 제가 특히 딱히 변한 거 없는데 공부는 그 인터넷 강의 영상을 다운받아가지고 그걸 보면서 했어요. 예. 그 그때는 그 토렌트에 있었어요. 그 인터넷 동영상 강의랑 거기에 쓰인 텍스트까지 누가 통째로 다 올려놨더라고요. 아주 감사합니다, 그분한테. 뭐 불법으로, 바-, 불법으로 받아본 건 잘못한 건데 저는 그, 덕, 그 덕분에 토익 점수 잘 나오고, 예, 솔직히 말해서 토익 점수가 회사 옮길 때 도움이 많이 됐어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 나서 씨씨엔에이를 땄습니다. 예, 씨씨엔에이는 응시료가 비싸요. 한 번 시험 볼 때 이만 엔 정도를 내, 냈어야 됐어요. 근데 이것도 기출문제가 있으니까 그걸 무조건 암기를 해야 돼요. 근데 저는 한 번 떨어졌어요. 그래서 두 번 봤죠. 너무 열이 받아가지고 바로 다음 주 시험을 접수를 한 다음에 그 기출문제를 달달 외워가지고 가서 마-, 합격을 했어요. 그러면 이제 뭐 교통비나 이거저거 해서 한 오만 엔 나간 거죠. 큰 돈 나갔어요, 이때. 그리고 이제 회사를 잘립니다. 그러면서 이제 다시 딴 데 취직을 하죠, 제가. 이때가 그러면서 월급이 이때 한 이십육만 엔 정도 나왔어요. 예. 일본 들어간 지 일 년째 될, 될 때. <clears throat> 근데 이것도 그, 그거예요. 잔업비 삼십 시간 그 정도를 이미 그 상정을 해가지고 돈이, 돈이 그 나오는 거였기 때문에 잔업을 안 해도 이십육만 엔, 잔업을 삼십 시간을 해도 이십육만 엔인 거예요. 큰 돈은 아니에요. 예. 이십 시간이었나? 삼십 시간 아니었던 것 같기도 한데 잘 모르, 기억이 안 나네요. 거기서 이제 한 이 년을 다닙니다. 근데 한 육 개월 정도 되니까 이십팔만 엔 정도 올려, 올려주더라고요. 예. 이때도, 이때는 그 자바 개발하는 회사에 그 파견으로 갔어요. 또 파견으로 자바를 했습니다. 딱히 자격증 이때 안 땄어요. 이때 제가 들어갔던 그 차, 파견으로 갔던 회사에 그, 그쪽 정직원 그 소, 고객이라고 해야 되나? 같이 일하는 아저씨가 되게 잘 가르쳐줬어요. 관대하게. 전 굉장히 고마웠습니다, 솔직히. 그 사, 그 한국에서 국제교육으로 배웠던 거 육 개월 배웠는데 일 년 동안 뭐 복사하고 뭐 숫자 입력하고 그런 일밖에 안 했으니까 거의 다 까먹었거든요. <clears throat> 근데 그분이랑 같이 한 일 년 정도 같이 일하면서 배운 게 되게 많아요. 잘 가르쳐 주더라고요. 아무튼 thank you 합니다. 그리고 나서 이제 이 파견으로 갔던 회사에 아예 전직을 해버렸어요. 그 회사에서 오라고 하길래 대놓고 오라고는 안 해요. 너 어떻게 생각하냐 이렇게 은근히 얘기를 해요. 그럼 제가 간다고 얘기를 했죠. 그래서 한 이때 한 이 년 정도 했나? 그래도 그 전 회사에서. 그래서 한 이십팔만 엔, 삼십만 엔까지 못 받았던 것 같은데, 그러다가 이제 한 삼십오만 엔 정도 받게 됩니다. 예. 삼십오만 엔 정도 받고, 그때 운 좋게 들어갔던 일이 그 에너지 솔루션, 에너지 솔루션 하면 좀 애매한데, 그 에너지 거래를 하는 프로그램을 영국에서 들여온대요. 고객사에서. 예.
그러니까는 토익 점수라도 있는 애를 뽑아보게, 그 데려와, 데려오라고 한 거예요. 그 고객에서. 근데 일본 사람들 같은 경우에 토익 점수가 없어도 취직이 되기 때문에 토익을 안 보는 친구들이 많이 있어요. 특히 아이티 쪽에서는 토익까지 점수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없습니다. 그래서 일단 토익을 땄죠. 아니, 제가 토익이 있으니까 들어갔죠. 그래서 이때 그 에너지, 에너지 솔루션, 에너지 거래. 글씨가, 글씨가 개판이네요. 에너지 거래 쪽 일을 합니다. 근데 한, 제가 뭐 프로그램을 한 건 아니에요. 해외 프로그램이 이런 거다라고 뭐 조사해서 알려, 알리고 파워포인트 만들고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뭐 자료 같은 거 만들고 그게 다예요. 예, 이때는. 근데 이것도 거의 일 년 걸렸어요. 안건이 크다 보니까. 그리고 나서 이제 고객사에서 삼십오만 원을 받긴 받는데, 근데 제가 나이에 비해서 되게 등급이 낮은 거예요. 저보다 거의 열 살 어린 친구랑 그 같은 등급인 거예요. 그러니까 경력직으로는 쳐주는데 제 경력을 일 년밖에 안 쳐주더라고요. 솔직히 그건 경력 안 쳐주겠다는 얘기예요. 신입사원은 아니니까 영 년으로는 못 쳐주고 신입사원은 아니니까 <laughs> 쳐주긴 쳐줘야 되니까 일 년 넣, 넣어주겠다 이런 거예요. 제가 그걸 잘 모르고 일단은 빨리 전직해야겠다, 빨리 좀 월급 좀 더 받고 싶다, 그런 게 있어가지고 일단은 넘어갔는데 전직을 했는데 나중에 그걸 알고 나니까 좀 기분이 안 좋더라고요. 이제 그리고 나서 이제 다시 다른 고객사로 갑니다. 이때 그 어차피 이 회사도 파견이었으니까, 예, 파견으로 왔다 갔다 했으니까요. 이때 들어간 게 이제 설비 제어예요. 설비 제어. 이상하죠? 갑자기 설비 제어를 했냐? 이 에너지 거래랑도 연관이 있고 그 다음에 이 토익이랑도 연관이 있고 그래요. 이쪽도 해외 솔루션을 많이 쓰는데 일단 문장이라도 읽을 수 있는 애를 데려와라 그런 식이었나 봐요. 그래서 가서 일을 하다 보니까 제가 나이가 있는데 프로그래밍을 계속 하, 하려니 좀 힘든 거예요. 왜냐? 그 솔직히 말할게요. 프로그래밍은 중학생도 집에 컴퓨터가 있으면 할 수가 있어요. <clears throat> 그러다 보니까 나이 서른 넘어서 이제 마흔쯤, 내가 얼마 있으면 마흔 될 텐데, 뭐 아직까지 마흔 안 됐지만은 그럴 때는 좀 불안해요. 계속해서 새로운 언어가 나오고 어린애들은 국비교육이든 학원이든 상관없이 자기네들이 하고 싶은 애들은 계속해서 들어오고, 그러면 내가 얼마나 잘할 수 있을까? 더군다나 아까 얘기했었죠? 열 살 어린애랑 같은 등급이었다고. 그러다 보니까 그거 뭐라고 해야 되나, 이 불안한 거예요. 짜증도 나고 이 회사 자체도 싫은데 프로그램을 계속할 자신도 없어요. 그래가지고 그냥 아예 이 설비자에는 회사 그쪽으로 또 옮겼어요. 요때가 한 사십오만 원 받았나 그래요, 처음에. 예, 사십오만 원. 그럼 보세요. 제가 이, 이, 요, 여기로 옮기기까지 삼 년 반 정도 걸렸거든요. 삼 년 반 정도.
삼 년 반 정도 걸렸는데 이십이만 오천 원에서 사십오만 원으로 왔거든요. 제가 나중에 인증할 수 있는 건 다 인증할게요. 월급 명세서는 다 있으니까. 그러니까 거의 두 배로 올라, 아, 이때 두 배로 올랐으니까 기분 좋죠. 예. 그래서 이 회사에서 계속 일을 했어요. 설비 제어하는 회사에서 한 삼 년 정도 일을 했어요. 근데 설비라고 하면은 뭐 호텔도 있고 빌딩도 있고 데이터 센터도 있고 많이 있으니까 생각보다 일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계속 일을 하다 보니까는 이때 사십오 받다가 오십 받고 그러다가 오십이, 한 번은 오십이밖에 안, 안 받다가 그 다음에 오십팔인가 육십인가 아마 육십까지 받았을 거예요. 육십만 원까지 받았었어요. 예. 그게 작년까지. 그리고 나서 올해는 아예 다른 회사로 또 옮겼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는 이때부터는 좀 더 많이 올랐죠. 지금은 더 많이 받습니다. 요, 이때보다는. 예. 월급 명세서가 있나? 음. 뭐 인증은 안, 나중에 할게요. 이, 뭐 솔직히 말해서 그냥 말로만 떠들면 좀 구라 같잖아요. 근데 요때 깜빡했다. 에너지 거래를 할 때 그 document라고 해야 되나? 그 서류 작업 자료를 많이 만들다 보니까 제가 모르는 게 많더라고요, 솔직히. 이때 뭐 클라우드 같은 것도 막 나오기 시작했던 때고, 일본에서는 그랬던 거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때 아이티아이엘 자격증을 따고, 그 다음에 또 아주르 클라우드죠. 아주르에서 제공하는 설계랑 그 다음에 서비스 제공이었나? 서비스 뭐 있었는데 서비스 관리였나? 그런 게 자격증이 있어요. 아이티아이의 설계 서비스 관리 요 자격증 세 개를 땄어요. 이거 이때는 정말 그 어떻게든 <laughs> 그 인정받아가지고 좀 월급이 좀 오르지 않을까 <laughs> 생각해가지고 열심히 했는데, 근데 뭐 이 회사 자체가 그렇게 막 월급이 한 회사에서 그래요. 좀 아, 말이 꼬였는데 한 회사에서 열심히 했다고 해서 월급이 막 오른 일은 별로 없어요. 특히 대기업일수록 그래요. 자기네들 그 급여 체계가 있기 때문에. 예. 회사를 옮기든지 아니면 정말 뭐 큰 성과를 내든지 해야 되는데, 제가 그렇게 큰 성과를 낼 수 있는 사람도 아니었고, 그래서 큰 월급 크게 오르진 않았어요. 그래서 제가 회사를 옮긴 거죠, 이때. 예. 그리고 나서 이제 설비 제어 들어가서는 그 우리들이 흔히 아는 그런 자격증이 아니라 그 설비를 그 프로그램을 음, 제공하는 회사에서 주는 자격증이 있어요. 얘는 무슨 무슨 그 트레이닝을 받았다, 무슨 무슨 교육을 받았다 이런 식으로. 제가 설비 제어를 택, 설비 제어를 가서 좋게 느낀 게 뭐냐면은 설비를 직접 만질 수 없으면은 경력을 못 쌓는 거예요. 그러니까 남들이 함부로 못 들어오는 거죠. 아까 얘기했었죠. 그 자바 같은 경우에는 집에 컴퓨터만 있으면은 중딩도 고딩도 할 수 있다고. 근데 그게 안 되는 거예요. 솔직히 씨씨엔에이도 그래서 땄어요. 네트워크 쪽을 해볼까 하고. 예. 근데 결국엔 요거는 그냥 알고 있습니다 정도만 끝났고 이 일을 직접 한 적은 없어요.
예. 그래서 그러다 예. 음, 뭐 그렇게 살았습니다. <laughs> 일단은. 그래서 이제 설비 제어 쪽을 하니까 하다 보니까는 그 같이 일하는 다른 그 회사들 사람 아저씨들도 나이 많은 사람들이 많아요. 진짜로. 뭐 오십 살, 아무리 봐도 육십은 돼 보이는데 이런 사람도 계속 현역에서 일을 하니까 저도 솔직히 그런 건 좀 안심을 했죠. 예. 그런 건 있습니다. 뭐, 이- 뭐 데이터 센터도 있고 호텔도 있고. 예, 글씨가 지금 제가 글씨를 그 직접 보면서 쓰는 게 아니라 잘 못 써요. 원래 못 쓰기도 해요. 호텔도 있고 오피스, 오피스 빌딩도 있고 뭐 그렇죠. 여러 가지 많이 있어요. 창고도 있고 공장도 있고. 공장까지는 제가 못해요. 자격증이 없어가지고. 공장 플랜트 이쪽은 자격증이 또 따로 있어야 돼요. 예. 그러니까는 뭐 이렇게 하시라 하는 건 아니에요. 왜냐면은 만약에 자기가 자격증 아무것도 없고 그냥 계속 자바만 했습니다. 그러면은 음, 솔직히 그런 경우 별로 없는데 월급이 별로 안 오를 수가 있죠. 그리고 또 뭐라고 해야 되나? 그 그리고는 아니고 만약에 자기가 시작을 자바로 했다. 근데 다른 고객이 뭐 파견을 나가야 되는데 뭐 C샵도 하라고 한다. 아니면 또 뭐 음, C샵까지는 괜찮아. <laughs> 다른 걸 또 하라고 한다. 그러면은 공부해서라도 해야 돼요. 예. 좀 잔업도 많이 해야 되고 그렇게 하나씩 하나씩 익혀나가는 거죠. 예. 뭐 근데 문제는 아까도 아, 저번에도 얘기했는데 파견은 자기가 가고 싶은데 맘대로 못 가요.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, 어떻게 해야 될까? 아니다 싶으면 회사를 빨리빨리 옮겨야 됩니다. 예. 자기는 뭐 자격증도 여러 개 땄다, 뭐 이것도 할 줄 알고 저것도 할 줄 아는데, 근데 회사가 작고 영업이 잘 못해. 그래서 뭐 진짜로 질이 좀 낮은 월급을 많이 못 받는 그런 일만 물어온다. 그러면은 그 회사는 빨리 나와야 돼요. 예. 하다 보면은 뭐 열심히 하다 보면 좋은 일도 생기긴 하는데 좀 뭐랄까 의리를 생각하면 안 됩니다. 솔직히 말해서 회사도 저희들한테 의리가 없기 때문에. 예. 뭐 좋은 글씨가 더러워서 미안하고요. 아무튼 이렇게 사는 법도 있습니다. 예, 여기까지 할게요. 아, 보니까 작년에 받은 거 급여가 원천 징수표가 있어가지고 보여드릴게요. 여기 보시면은 뭐 제 이름이랑 뭐 가릴 건 다 가렸습니다. <clears throat> 여기 보시면은 급여 상여해서 받은 게 칠백육십일만 삼천 원이죠. 그러니까 제가 육십만 원씩 받았다고 했잖아요. 그리고 나서 뭐 자잘한 걸로 조금씩 받은 게 있나 봐요. 뭐 잘 모르겠는데, 예, 그런 게 있죠. 뭐 뭐지 이건? <laughs> 저도 솔직히 저도 잘 몰라요. 이거 어떻게 빼고 해서 이게 금액이 이렇게 나오는지는. 어쨌거나 뭐 받긴 받았습니다. 제 거 맞아요. 예. 이게 작년 거고, 올해는 올해 들어간 회사는 급여 명세서 같은 게 다 전산으로 돼 있어가지고 피디에프로 뽑아서 보여줘야 되는데 그러긴 좀 불편해서, 예. 화면을 보여드리려고 하면 제가 화면에는 이게 가리기가 불편하니까. 아무튼 작년에 이렇게 받았습니다. 예.
참고만 하시고, 그리고 아무튼 다 잘 될 거예요. 예. 먹고 살고 하다 보면은 다 잘 됩니다. 걱정하지 마세요.